시월 삼십일 마감 시장입니다. 자, APEC 슈퍼위크가 진행되고 있는 한 주. 자, 오늘도 국내 증시는 높은 변동성에도 코스피는 강보합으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뭐 도화조인가요? 어, 마이너스 일 점 일구 퍼센트, 일일구 하락을 했습니다. 거래대금이 뭐 삼십조 원을 넘어가고 있죠. 어, 전체적으로 하락 종목들이 다만 이천 개 이상 나오면서 여전히 수급 쏠림 현상, 여전히 그리고 정말, 어, 엄청난 순매수가, 아, 순환매가 이루어지는 시장이었습니다. 정말 순환매가 너무 빨라서 이제 개별 주식 도저히 못 따라갑니다, 진짜 오늘. 그래서 개별 주식 굉장히 좀, 어, 리스크가 있었던 하루였고, 자, 이제 내일이면은 시월이 끝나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투자자들의 선물 매도세가 오조 원에 가까이 넘어갔습니다. 이게 원래 월 초에는 이렇게 순매도가 쌓이면은 나중에 천천히, 어, 상환이 됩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리셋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외국인 투자들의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고, 오늘 기간, 어, 뭐 일조 이천억 원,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모두, 어, 시장에서의 손바뀜이 좀 강하게 나온 하루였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위해서, 어, 전체적으로 시장에, 어, 좀 그동안 강세 업종들에 대한 매도세가 이어졌고, 좀 바닥에 있는 종목들로, 어, 계속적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어, 예탁금이 팔십삼조여야 되는데 끝까지 시장에 안 들어오고 있죠. 이게 들어와야지 포모가 시작되는 거고, 그 전까지는, 어, 포모가 아닙니다. 결국 외국인 투자자들이 오늘 또 뭡니까 여러분들? 돌고 돌아 장마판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로 들어온 거예요. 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어, 움직임이었다. 왜? 순환매가 한 바퀴 크게 돌았으면은 결국 다시, 어, 시월부터 모아갈 수 있는 주식을 사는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장마판에 상승하면서 마감했고, 오늘 정규장에서 강했던 종목들이 의외로 막판에 좀 떨어지면서, 어, 마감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결국 삼성의 외국인 투자자들 순매수가 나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일단 지수는 어느 정도 조금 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슈가 좀 많았어요. 네, 특히 이 파월 연준의장의 기습적인 어, 십이월 기준금리 추가 인하 기정사실 아니다 라는 발언이 가장 컸죠. 그리고 사실은 이번에 양적 완화, 양적 긴축을 해제하고 이제 양적 완화로 돌입한다, 요런 발언들을 기대했는데 그런 발언들도 나오지 않았다는 것도 좀 시장에서는 단기적인, 어, 악재로 자리 잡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미국과 중국의 정상회담이 나왔는데 이제 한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진행했는데 막 빅딜이 나오진 않았어요. 막 정말 둘이 나와가지고 이제 뭐 안고 포옹하고 이런 게 나오지 않고, 회담 끝나고 각자 바로, 예, 트럼프 대통령은 바로 귀국을 했고, 시진핑 주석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십일월 일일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일정이 추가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그 시진핑 주석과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어, 십일월 일일 날 또 토요일 날 정상회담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또 추가적인 변동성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장중에 뭐 화장품 관련 테마주도 지금도 오르고 있는데 많이 오르기도 했잖아요. 시진핑 주석이 뭐 십일 년 만에 한국을 왔는데 여기서 또 어떤 재료가 나올지 우리가 또 확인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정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다. 다만 불확실성 계속적으로 제시가 되고 있는 월말이기 때문에 rebalancing이 강하게 나는 하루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실적 발표 종목들이 부진한 것도 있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가 실적이 좀 부, 어, 실적이 약간 부진하게 나오면서 시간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삼 퍼센트, 메타는 팔 퍼센트 빠졌어요. 근데 원래 메타가 실적 발표 때마다 실질, 어, 주가가 떨어지는 걸로 유명한 주식이긴 한데 좀 많이, 어, 조정이 나는 하루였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매매 동향을 보시면 외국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뭐 에스디아이, 어, 엘지엔솔루션, 이차전지 종목들을 좀 많이 샀고, 그리고 한화시스템, 우리기술 각 업종의 대장주 위주로 들어갔다면은, 어, 기관이라든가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현대차를 많이 샀어요. 현대차, 기아가 거의 뭐 장 상승폭 다 반납하면서 보합권으로 마감했는데, 특히 기아 같은 경우에는, 어, 쉽지 않고, 특히 엘엠에프, 네, 엘엠에프 오늘 좀 저도 어 이렇게 많이 떨어졌나 한 게, 오늘 엘엠에프 여러분들 매수 리포트 보세요. 매수 리포트 몇 개입니까 이게? 오늘, 오늘 하루 만에 나온 거야. 하루 만에. 네, 하루 만에 나온 거야. 매수 리포트가. 지금 아이비케이, 유안타, 키움, 삼성, 비엔케이, 신한, 화남 거의 모든 증권에서 매수 리포트를 때렸는데 오늘 십오 퍼센트 떨어졌어요. 예, 이거는 아, 좀 심각하죠. 네, 이건 아무리 뭐 기대를 안 한다 하더라도 매수 리포터가 오늘 거의 열 개가 나왔는데 십오 퍼센트가 나왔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삼성전자, 현대차도 마찬가지죠. 이게 뭐냐면은 결국 삼 분기 실적, 실적에 대한 부담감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실적이 가장 잘 나오는 섹터 테마가 뭡니까? 어, 당, 삼, 반도체, 조선, 방산, 이거 빼고 지금 수주 따놓은 게 없다니까. 네, 결론적으로는 이런 업종들에 대한 부담감들이 시장에서 흔들리면서 이제 어 에이펙 정상회담 끝났어, 에프오엠씨 끝났어, 미국 실적 발표 끝났어, 뭘로 갑니까? 한국 실적 시즌이다. 실적 시즌 돌입하게 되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고, 실적에 대한 가장 기대감이 큰 게 반도체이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들로 좀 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시장의 어, 주요 이슈는 역시나 네, 시진핑 주석이 십 일 만에 방한이 나오면서 화장품 관련 테마주들 네, 오르고 있죠. 아니, 우리 한국 화장품 제조가 안 오르고 왜 그래서 한국 화장품이 가는 거야. 제가 주식을 십일 년 했지만은 한국 화장품 제조가 원래 팔 년 동안 대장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한국 화장품이 <laughs> 아, 네, 한국 화장품이 제조가 오늘 안 올라서 좀 열받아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엔터테인먼트 관련 테마주도 반등이 났다. 정말 한한령 해제까지 나온다면은 아, 이거는, 어, 정부를 좀 칭찬을 해야죠. 네, 정부 인사들을 굉장히 많이 우리가 칭찬해야 되는 단계다. 어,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코스피 상한가가 나오지 않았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한가가 네 개나 나왔습니다. 뭐, 어, 새로운 재료는 없고 나왔던 재료들로 계속 반복되는 거고, 자, 시간의 단위가에서도 이제 장후 이차전지 리튬 테마가 올랐는데 상승폭이 크진 않죠. 그리고 지금 최근에 대체거래소 때문에 이게 시간이 단위가가 의미가 없었어요. 예, 의미가 없었다는 점들까지 뭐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하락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랐던 종목들, 오랜만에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장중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늘 강조드렸습니다. 예, 제가 계속 강조드렸죠. 작년 시장 마감 시장에서. 어, 마음 편히 에이펙 끝나고 매매해라. 그리고, 어, 이거 대응 안 된다, 개인 투자자들. 그래서 이티에프 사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예, 개별주 지금 너무 난이도 올랐어요. 여러분 상하로 종목도 보세요. 이거, 이거 대응이 안 돼. 그래서 여러분들, 어, 에이펙 내일도 하루가 있긴 하지만은 그냥 내일 월말이니까 쉰다 생각하시고 에이펙 정상회담 끝나고 어떻게 좀 대응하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게 가장 좋을 거다. 다만, 어, 경고드리고 싶은 거는 개잡주는 안 갑니다. 여러분들 개잡주.
예, 일정 이슈가 없는 개잡주는 십이월까지 이제 연말까지 일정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소외주들은 계속 소외될 겁니다. 차라리 팔고 주도주로 올라타는 게 오히려 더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마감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